우리가 왜 자꾸만 이별을 재촉하는 건지. 우리 울지는 말자, 마주치지도 말자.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충전 완료 백 퍼센트!
안녕하세요, 백 퍼센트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엠티를 가게 되었습니다.
와! 엠티!
예, 놀러 가는 거야.
이렇게 화창한 날.
거래요.
너무 어디로 가죠?
바로 제 고향으로 떠납니다.
어딘가요?
청원군 문의면.
아, 고향?
아, 아, 되게 잘 알겠네요.
네, 완전 제 그거죠.
뭐요?
뭐야? 똑바로 해주실래요?
제 동네요.
아,
아, 동네.
동네.
뭔가 안 좋은 단어가 나올 뻔했어.
네이버, 네이버.
아, 잠깐만.
근데, 근데 민우 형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민우 형 어디 갔어?
민우 형 어디 갔어요?
민우 형 어디 갔어?
숨어있나?
저희가 수행했던 그 미션 중에 미션에서 꼴찌를 하셨기 때문에 나름대로 저희가 벌칙
아, 맞다.
아, 아, 꼴찌했지.
아, 민우 형 꼴찌지.
맞다, 맞다.
오늘 워낙 못 이겨.
뭐 하는 거예요?
고료컷.
어? 혼자 가요, 혼자? <laughs> 대박.
우린 즐겁게 다 같이 가고.
네.
야, 그, 야, 그래도 우리 좀 서, 서운해야 돼.
아, 나 좋은데?
좀 걱정해야 돼.
아, 네, 아,
아, 좋아? 나 사실 좀 좋아.
잘 오시겠죠?
여섯 명이 딱 좋은 것 같아요.
아, 자.
그게 무슨 소리야?
그래도 일단 우리끼리 가야 되니까.
네.
일단 저희 민우 형을 제외하고 저희들끼리 모였습니다. 그래도 좀 민우 형이 지금 뭐 하고 있을지 좀 궁금은 한데요.
조금?
네, 궁금해요.
<laughs> 일단 저희들끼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갑시다.
출발.
무궁. Let's go.
막 길 못 찾고 그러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야. 야, 이 형이 어리냐?
우리가 왜 자꾸만 이별을 재촉하는 건지. 우리 울지는 말자, 마주치지도 말자.
아, 진짜 못 듣겠어. 아, 이게 뭐예요? 아, 진짜. 아, 창피해. 만족하십니까? 이 모든 게 음모야. 아리랑 TV, 팝스인서울, 뉴스타닷컴의 음모야! 음모! 멤버들은 같이 안 가요? 출발했어요, 먼저?
출발했을 수도 있고요. 아직 안 출발했을 수도 있고요.
그럼, 그럼 저, 저 혼자 가요?
네.
유명하지가 않아요.
막내 반란.
아,
아, 여러분.
네.
왜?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이 어딥니까?
너 고향.
너, 네 고향.
네 고향.
Hometown. 청주.
야, 거기 좋아?
청주가 아니에요. 청원이에요.
청원, 청원.
청원. 거기 좋아?
좋죠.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고.
어.
여섯 시 내 고향인 줄.
서울로 왔어요.
어, 그래.
서울 버스에서 딱 내렸는데 숨이 갑자기 탁.
어. 뭐 서울 비하 발언이야 지금?
아니요.
서울 안 좋다는 거야?
지역 지역 비하 발언을
비하가 아니라 청원 공기가 그만큼 좋다 이거죠.
아.
숨통이 탁 트이나?
어, 근데 거기 계곡 같은데 그런 거 있어? 물고기.
어.
고기 잡고?
거기 호수가 있어요.
호수.
우와.
대청호라고 정말 큰 호수가 있거든요. 정말 크진 않죠. <laughs> 그냥 호수가 있는데 거기서 제가 중학교 때 물고기 잡고 놀았어요.
음.
우와.
아, 진짜?
정말 산의 아들이구나.
어부네, 어부?
제 키가 왜 그렇게 큰지 아세요?
우유를 많이 먹어.
저 우유를 정말 많이 먹었거든요.
전화 왔다.
뭐야? 어, 전화가 왔습니다. 민우 형.
아니 근데
야, 음악 듣자, 음악 듣자.
벌,
받아줘. 형 외로울 텐데.
행, 안 받았다.
안 받았어?
예.
야, 그래서 너, 너 네.
이걸 선물해 네가 만.
시스타 선배님들 중에 누구 좋아해?
저요?
어떤 분 좋아해?
저는 보, 보라 보라 선배님.
어, 그러면 영상 메시지, 영상 메시지.
어, 겹친다, 겹친다.
겹쳐 나도 보라.
아직 지금
정말 존경 뭐 정말
와, 진짜 좋아하나 보다.
네.
와, 말을 말을 제대로 못하네.
설레 설레.
아니요.
아, 됐어.
심장이 쿵.
시스타 보라 선배님 정말 아, 예쁘신 것 같아요.
아.
사랑합니다. 헐, 형 지금 민호한테 <laughs> 협박 카톡이 왔어요. 지금 여기 카메라가 있는 줄 모르나?
왜?
민호 형한테 보세요.
메시지가 왔어요? 제 똑바로 읽어주세요.
이상훈 전화 받는 게 좋을걸? 고향에 뼈를 묻고 싶지 않다면.
와. 엄청난데?
대박 대박.
왔어 왔어.
아, 좀 좀 뜸들여 뜸들여.
뜸들여 뜸들여. 죄송합니다.
네, 여보세요? 누구세요?
오.
누구세요?
통닭 안 시켰어요 치킨.
악마야 악마?
누구신데요?
네?
지금 우리가 너네 고향이 가잖아, 그치?
네.
너 고향 뼈를 묻고 싶어?
뼈를 묻고 싶네.
아, 전요. 고양이 뼈를 묻을 건데요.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아요, 형.
저 지금 우리 말이 아니야.
꼬리 말이 아니라고요?
형 보고 싶어요.
형.
만나요.
김덕현 시끄러.
형 시끄럽대요.
형 시끄럽대요.
진짜 몸빼바지 입고 진짜 장난 아니야.
아, 형 몸빼바지
몸빼바지.
백 퍼센트에 그렇게 촌스러운 사람 없거든요.
그럼 그럼 없지.
네.
야, 백 퍼센트 촌스럽게 내 봤어? 내 얼굴 얼굴 보고도 그런 얘기가 나와?
네, 얼굴 때문에 그런 얘기가 나와요.
아, 옷은 상관없고요. <laughs> 민우 형, 저희는 거기 갈 거예요. 휴게소.
휴게소, 저희 휴게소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
핫바.
아, 여기 또 왔어.
또 왔어.
저희 언제 놀러 가요?
난 정겨운데?
정겨워, 정겨워요?
어, 난 정겨운데? 아. 이런 하얀 배경 괜찮아.
아. 또 오늘의 엠씨를 뽑아야죠.
아, 그렇지.
엠씨 뽑읍시다. 어, 어떻게 뽑죠?
그냥 깔끔하게 가위바위보로 해요.
야, 괜찮다.
아, 이것저것 하지 말고.
남자지.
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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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해보자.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
빨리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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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오!
와우.
자, 이렇게 나오시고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이스! 아, 나도 원하는.
네, 아, 제가 오늘 엠씨가 되었습니다. 오늘 아. 원활한 진행 여러분들 믿어, 믿어보셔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잠시만요.
뿌려, 뿌려, 뿌려.
뿌려, 뿌려, 진짜 뿌려.
왜 형 잘하고 있어.
아, 여러분들이 그 네. 광고나 티비 드라마 같은 거 보시면 그 어떤 아이템들을 스타분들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네.
아.
네.
그런 것들 보면 우리가 구매 욕구가 막 솟구치잖아요.
음. 아, 저희도 지금 있는 거.
그럼요.
네.
그럼요. 이, 이거 막 아, 조종환이 입었던 거 그거 뭐지?
아, 그래,
나 갖고 싶어.
별로다.
엄청 갖고 싶어요.
갖고 싶어. 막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오늘 씨에프 스타가 돼보는 거예요.
아.
그렇게 여기 제작진 분들께서 우리에게 미션을.
아, 이게 그거였구나.
네.
다 달라요, 미션이?
아마도 여기 상품이 적힌 카드가 일곱 개가.
아, 뭘 파는지.
음.
이거 잘 걸려야 돼.
아, 잘 걸려야 돼.
이거 진짜 잘 걸려야 돼.
좋은 것도 있어요?
좋은 거 있죠.
그럼 제가 좋은 거를 뽑았네요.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같이
박진이야.
아, 이렇게 오른 방향입니다.
아, 이거다. 나 뭐가 제일 안 좋은 것 같아. 이거 뭐야?
자, 하나, 둘, 셋 하면 정면 보고 펼치기예요.
이거지.
아, 이거 어떡해.
하나, 둘, 셋.
이게 뭐죠?
어때, 어때요? 뭐, 뭔지 한 번씩 볼까요?
네, 전 파스입니다.
네, 혁진군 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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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소에 어디 많이 아프시, 많이 아프시잖아요.
자, 무릎이랑 허리랑.
네.
어, 그래요, 맞아요.
늙어가지고.
상훈 군은? 무좀 양말.
아이고.
어, 맞춤형이에요?
어, 맞아요.
맞춤, 맞춤형이에요. 저 일 등인데 제일 안 좋은 거 고른 것 같아요.
맞춤형 상품인데? 종환 군은?
자,
이것도 맞춤인데. 이것도 맞춤인데? 아니, 어떻게 귀신같이 이거 깔창입니다.
이것도 맞춤형입니다.
이거 다 마팅들이.
창범 이거 뭐 이, 이게 제일 좋은 거네요.
건강 주스.
네, 제일 좋네요. 아, 커피도 좋, 좋죠.
찬영군.
와, 진짜 난해하다. 어떻게 이겨줄 생각을 하죠?
아, 이게 시원하게 뚫어.
와.
록현군 커피.
아.
씨에프의 정석.
편집이다, 편집이다.
아, 두 개가 너무 좋다. 야.
우린 편집이에요.
아니야.
어.
우리 작가분께서 지난주에 저희 사진작가 분께서 오셨어요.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지금 이렇게 네, 이쪽으로.
여기 가운데.
광고를 저희가 찍어야 되는데 저희 보시다시피 광고 <laughs> 상품들이 지금 이 꼬라지입니다. <laughs> 이 꼬라지인데 이런 거를 어떻게 하면 잘 찍을 수 있을지 팁이 있으면 좀 알려주십시오.
깔창. 깔창이 가장 필요한 사람이 누굴까요?
민호 형이요.
저죠.
저죠. 여기서.
아, 아, 저도 내려가면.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그죠? 순서를 정해졌으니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순서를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네. 정해봤는데 선생님, 저희가 순서도 정하고 준비가 됐는데 저희가 어떻게 하면 될지.
자, 이제 순서가 정해졌으면 그 제일 먼저 찍으실 분 남으시고 다른 분들은 옆에서
네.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깔창! 네, 어, 여기 보시면 저희가 오늘 찍어야 되는 그 씨에프 제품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게 뭐죠?
영양 주스죠. 건강 주스. 양파즙.
어우, 냄새가. 어. 이게, 이게, 이게 누구 거죠?
창범.
창범.
아, 창범군 오늘 큰일 났네요. 뚫어뻥도 준비되어 있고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 분씩 이걸 하시는 거죠?
네네. 그렇죠.
제일 먼저 하신?
네, 제가 깔창을.
아, 깔창.
네. 제 깔창에 대해서는 좀 제가 일가견이 있죠.
굳이 뭐 작은 사람도 크게 보이고 큰 사람도 작게 보이는데, 그러니까 지금 두 분의 키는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표현하기 위한 하나의 이제 수단이니까 너무 그 키에 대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아, 그렇죠. 알겠습니다. 아, 그럼요. 저는 쿨한, 쿨한 사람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는 보이기에는 작아 보이니까 이걸 깔았을 때 도리어 커지게 되며 그때 그 자신감, 기분 좋음 그런 걸 전과 후로 나눠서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음, 그 한 페이지에 그 보셨을 때 시각적으로 보실 수 있도록 표현을 해야 되는군요.
그렇죠. 예. 보통 성형외과 광고 많이 보셨죠?
After before.
예.
아, 네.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움츠러드는 그런 부러움도 있을 거고, 아니 너무 그렇게 좀 오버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약간의 부러움, 한 사람에 대한 부러움을 여기서 한번 표현을 해보죠.
자, 그러면 이제 다음은 록형군의 차례입니다.
아, 제 차례인가요?
록형군 뭐죠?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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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en
저 생각한 거 있는데.
어, 어떻게?
어떤 걸 생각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커피가 지금 아메리카노잖아요. 이게 아니라 테마를 세 가지로 해서요. 하나는 그 프림 섞인 밀크 커피고, 하나는 에스프레소고, 하나가 깔끔한 아메리카노로 해서 사진 분위기를 하나는 부드럽고 강하고 깔끔하게 하는 걸로 해서 테마 세 개로 해서 붙여서.
음,
좀 많네요, 형.
해서 그런 거 안 돼요?
음, 그거보다
네.
어, 형 센티멘탈한데요?
야, 여러 가지 갑시다.
같이 느껴보실래요?
아니요?
저의 향기에.
자, 자, 두 손으로 잡아볼까요?
I love you for
에. 자, 이제 그럼 자세가
<laughs> 아, 이거 어색해라. 어, 겨드랑이. 어, 감정 표현이 저절로 나와.
제가 진짜 사실 제가 진짜 어깨
네가 붙여야지.
오.
자, 오늘의 미션을 저희가 다 맞춰봤습니다.
네.
아,
네. 오늘 어땠어요?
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찬영군. 아, 어려워요.
역시 쉬운 일이 없어요.
그렇죠. 종환군은?
저는 뭐 왼쪽 겨드랑이가 아직도 시원시원합니다. <laughs>
모델분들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대단합니다!
아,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네.
여튼 이제 우리가 오늘 미션을 해냈으니까 또 오늘도 승자와 패자를 가려내야 할 시간이
네.
아.
왔습니다. 오늘의 승자와 패자를 가려주실 분은 오늘 사진을 촬영해 주셨던 작가님께서 도와주실 텐데요.
네. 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의 일 위를 말씀해 주시죠.
모두 수고하셨고 잘하셨고 제일 고생한, 양파를 무치면서 고생한
네. 네.
아.
창범.
와!
아.
삼 번 군이 오늘 일 위를 했습니다.
자, 잘했어, 잘했어.
축하합니다.
감동적이네요, 정말.
잘했습니다. 자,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세요.
네, 제가 이 촬영을 시작하고 첫 일 위인데요. 정말 음악 프로 일 위 한 것만큼 정말 해본 적은 없지만 뭐 이 정도 기쁠 것 같아요.
음.
엄청 기쁘고요, 지금.
정말요?
아, 이제 과장, 과장.
진심입니까?
아, 오늘 고생을 했으니까 또 지금 어.
네, 제가 진짜 고생을 해가지고 값진 결과거든요.
그렇죠.
네, 정말 같이 고생해주신 감독님 감사하시고요.
고생했어요.
음.
네, 모든 멤버들도 다 고생하셨고요.
네.
네. 제작진도 고생하셨고, 자, 엄마 아빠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해.
네, 저희는 오늘 이렇게 음, 광고로 이렇게 미션을 한번 해봤고요. 저희는 또 다음 주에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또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인사 드릴까요?
네.
네. 네. 지금까지
충전 완료 백퍼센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봐요.
수고하셨습니다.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매우 어색한데.
적으라는 것만 적으라고.
예, 알겠습니다.
코를 찌르는 양파즙 냄새와 입술을 따갑게 하는 양파즙. 하지만 오늘 일 등을 했으니까요. 저는 참 보람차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듣고 싶은 노래를 신청할 건데요. 저는 여신돌이죠. 너무 좋아하는 걸그룹이에요. 헬로비너스의 비너스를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틀어주세요!